수고했어요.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다 한해동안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벌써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정말 빨리 흘러간다던 어른들의 말씀이 그르지 않음을 새삼스럽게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인지 빨리 지나가는 시간만큼이나 세상을 바라보면서 다가오는 생각과 느끼는 감정은 짙어져 갑니다. 별로 해놓은 것이 없는 듯한 1년 같기도 하다가 가만히 돌아서서 곰곰이 생각해보면 해놓은 것이 많기도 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해마다 반복되는 삶인 줄 알면서도 12월을 기쁜 마음으로 맞이합니다. 계절과 계절 사이의 공백, 올해와 내년 사이의 공백, 시간과 시간 사이의 공백, 나의 일상의 공백은 늘 아쉬움으로 다음 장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나는 그 많은 시간을 잘 견딘 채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잘 서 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가고 계절의 절기는 돌아오고 올해도 어김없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어느덧 한 해의 마지막 날이 다가옵니다. 매년 오는 날, 그러나 매번 새롭습니다. 힘든 일도 많았지만 저는 즐겁고 행복한 마음만으로 한 해의 마지막 날을 맞이합니다.
매번 그렇듯이 이 12월이 지나고 나면 나는 또 한 살을 먹고 설레는 마음으로 새로운 다이어리에 끄적끄적 새로운 계획을 세웁니다. 정말 다행인 것은 한 해가 바뀌어도 언제나 그렇듯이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한다는 사실입니다. 12월 31일과 1월 1일이라는 숫자에 모든 사람들은 큰 의미를 부여하고 희망을 품고 사는 일이 매우 설렙니다. 멈춰져 있던 올해의 시간을 내년에는 좀 고단해도 좋으니 동적인 시간을 살며 바쁘게 살아가는 시간의 배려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은 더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한 해 동안 많은 노력을 한 나에게 한마디 합니다. 고생했어. 내년에도 잘 부탁해.